저번 주에 고추 곁순을 다 따줬는데도 그새 이렇게 또 곁순들이 올라와 있네요. 곁순은 계속 제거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곁순이 너무 많이 자랐네요. 마치 곁순을 처음 따는 것 같네요. 가지도 곁순을 싹 제거를 해줬는데 요 아래부터 해서 곁순이 또 많이 올라왔네요. 요 아래쪽에 있는 곁순도 빼놓지 말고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곁순을 이렇게 제거해주지 않으면 키도 안 자라고 열매도 잘 거둘 게 없어집니다. 이렇게 요 곁순이죠. 요 가지와 잎 사이에 있는 요것도 곁순, 여기 사이에서도 곁순, 여기도 곁순, 이렇게 뿌리 가까이에도 곁순이 자라네요. 요 윗부분에도 이렇게 곁순이 자라니까 잘라주고, 줄기 사이사이마다 이렇게 곁순. 지금 호박을 저는 어미 줄기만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런 곁순들은 그때그때, 요거도 곁순이죠? 그때그때 제거를 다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덩굴손도 제거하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도 이제 곁순. 이 맨 위에 가지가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아래 곁순 하나나 두 개 정도만 남겨놓고 아래에 있는 곁순들은 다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덩굴손도 영양분을 많이 뺏어가니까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곁순 잘라주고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곁순 있는 것들을 여기도 곁순 잘라주고, 여기 덩굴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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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굴손은 다 잘라버리는 거죠. 여기 이만큼 곁순이 자랐죠? 이것도 잘라주고, 요거 곁순 나오는 거 잘라주고, 여기 곁순이죠. 곁순을 요걸 잘라주는 거지. 여기 곁순. 그리고 얘네들은 곁순이 아니라 이제 오이가 달릴 자리예요. 그래서 맨 아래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까지 그냥 오이 달리는 꽃, 오이꽃 달린 걸 지금 다 떼어줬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곁순만 제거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오이 꽃들이 필 거고요. 요거 보면 요거는 오이 꽃 피는 거고 요거는 곁순이지. 이거 곁순. 곁순 잘라주고요. 그리고 요런 덩굴손 얘네들도 잘라주고, 덩굴손 잘라주고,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곁순인 거지. 곁순 나오는 거지. 가지. 그럼 얘는 잘라주고요. 얘네들은 이제 오이 달리는 거니까 놔두고, 여기 덩굴손 잘라주고, 덩굴손 잘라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죠. 요 옥수수도 곁순이 있어요. 요 아래쪽에 이렇게 나오는 얘네들이 곁순이거든요. 얘네를 이렇게 따서, 얘도 보면 여기 이게 지금 곁순이에요. 그래서 이 곁순을 두면 얘네들이 자라느냐고 얘가 못 자라니까 이 곁순은 꼭 따줘야 됩니다. 여기 마르도록 두고, 이렇게 보면 이 아랫잎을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곁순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곁순, 여기도 지금 이거 곁순 올라온 거거든요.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곁순 이렇게, 그죠? 얘도 이렇게 곁순 이렇게 돌리면서 따면 똑똑 따져요. 이렇게.
카메라에 향을 담을 수만 있다면.
<laughs> 곁순을 싹 제거하고 개운한 마음으로 커피 한잔 합니다. 저녁 때가 되니까 모기들이 막 달려드네요. 모기향을 피워야겠습니다. 요게 계란판인데 모기향으로 아주 좋습니다. 한쪽 또는 두 쪽에 이렇게 붙여놓으면 오래도록 타면서 이 연기를 피워서 모기들을 쫓는 역할을 합니다. 차 한잔 합시다.